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하소연해도 풀리지 않는 고통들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바로 전에 동영상은 고통은 우리를 변화시킨다 라는 제목의 동영상 올렸습니다. 사실 고통은 우리가 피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우리를 죽이지 않는 고통은 우리를 성장시킬 뿐이다. 그 니체의 얘기를 통해서 동영상 올렸습니다. 그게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아주 오랜만에 우리 행복이 먼저다를 찾아주신 분인 것 같습니다. 그분이 지금 엄청난 고통 속에서 지내고 있고 그 고통을 울어도 하소연해도 같이 말을 해도 풀리지가 않는다. 그래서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다 라는 것을 댓글에 적어주셨습니다. 사실 참 이 고통이라는 것은 제가 대부분 당당하게 살아야 됩니다. 소임한테 맞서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 얘기들을 주로 하는데 우리가 살면서 고통들이 없을 수 없는 거죠. 부처님도 그런 말을 하셨잖아요. 고통은 피할 수 없다. <laughs> 피할 수 없다. 고통은. 하지만 고통에 머무를지 말지는 선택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는 것처럼 저는 불교도 종교적인 얘기는 저희는 꺼내지 않습니다. 정치적인 얘기, 경제적인 얘기, 종교적인 얘기는 하지 않는데 부처가 하신 말씀이 그렇습니다. 고통은 피할 수가 없다. 하지만 머물지 말지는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어쨌든 이 고통은 피할 수가 없어요. 누구에게나 다 고통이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나는 고통이 하나도 없어 라고 얘기한다면 그건 되게 특이한 사람인 거죠. 모든 사람은 고통이 어떤 식으로든지 있고 고통은 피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이 댓글을 쓰신 분처럼 하소연을 하잖아요. 그 고통을 하소연하는 것, 이런 것들은 남한테 의존하는 겁니다. 남한테 의존해서 그 고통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은 더 힘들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고통을 풀 수 있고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오직 본인 자신밖에 없습니다. 본인 자신이 그 고통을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첫 번째, 그 고통을 물론 엄청나게 힘든 거지만 그 고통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고통을 받아들였을 때 고통은 줄기 시작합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말장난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만 고통, 얼마나 내가 지금 심한 고통을 겪는지 알아? 그렇게 고통을 받아들이는 게 그게 쉬운 일인 줄 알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모든 사람은요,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다 겪는 사람들, 각자 각자 자신의 역량에 한계가 올 정도의 고통을 겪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고통 없이 살았는 분들 거의 없잖아요. 우리 행복이 먼저다 대부분 시청하시는 분들이 50대, 60대 분들이신데 50년, 60년을 살면서 정말 힘들었던 고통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고통을 피하려고만 계속 하면 다른 고통이 나타나고 더 큰 고통이 나타나고, 어떤 고통이 나타났을 때 그것을 우리는 그 고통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거. 받아들이게 되면 그 고통이 줄기 시작한다는 거죠. 근데 그 줄어봤자 뭐 얼마나 줄겠습니까? 없어지지도 않는데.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데 받아들이면 고통이 준다. 그래서 받아들이면 고통이 줄어서 없어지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이 핵심인데 이 고통을 피할 수는 없어요. 고통을 받아들이고, 고통 받아들이고 그 받아들인 고통을 전환시켜야 됩니다. 에너지로. 이게 이제 참으로 중요한 부분인데 나의 고통을 나의 에너지로 전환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뭐 말처럼 쉽진 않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어떤 엄청난 고통인데 그 고통을 받아들이고 그 고통을 에너지로 전환하기 위해서 글쓰기를 한다든가 뭐 봉사활동을 한다든가 뭐 자신의 어떤 일기를 쓴다든가 그래서 나름대로 어떤 자기의 어떤 그 고통을 에너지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 칩시다. 그 전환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그 고통이 줄어들게 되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되고 새로운 감사한 마음이 생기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 온 거죠. 그랬을 때 그 사람이 그 고통을 전환시켜서 에너지로 만들어서 훨씬 더 높은 레벨로 올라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주 높은 뭐 어떤 그런 업적을 한 사람, 뭐 위치에 가 있는 사람, 그런 분들 보면 어떻게 이런 자리에 오르게 됐습니까? 어떻게 이런 것을 성취하게 됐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많은 분들이 어떤 고통에서 그 고통을 받아들이고 전환시키기 위해서 그 고통을 통해서 나는 엄청 성장할 수 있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큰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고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있는 이 고통은 내가 더 나은 나를 위한 그런 어떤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받아들이는 자세가 되겠죠. 그래서 이 고통을 받아들이고 이 고통을 나의 에너지로 전환하겠다라는 마음을 먹으면 그 고통이 훨씬 더 큰 발전적인 것에 밑거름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사실 지금 고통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당신의 이 고통은 나중에 더 큰 발전의 밑거름입니다. 밑거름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얼마나 무책임한 얘기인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엄청난 고통 속에 있는 사람에게 이런 말장난처럼 들리는 말은 정말 더 화가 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그게 사실이에요. 고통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고통을 받아들이고 이 고통을 에너지로 전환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전환. 그랬을 때 고통에서 벗어나고 훨씬 더 좋은 본인의 어떤 그런 자신을 이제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고통을 받아들이고 이 고통을 전환시키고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밑거름으로 고통을 만들고 이런 것들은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본인이 해야 돼요. 본인. 근데 많은 분들이 고통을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고 다른 사람에게 하소연하고 그래서 이걸 풀려고 하는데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요, 힘든 고통을 얘기하잖아요. 그럼 나중에 약점됩니다. 약점. 기쁨을 나눴더니 시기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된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제가 동영상에 올렸습니다만 물론 뭐 그 제목이 좀 매정한 느낌이 들죠. 기쁨을 나누면 시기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이건 반이 돼야 될 슬픔이 나중에 약점으로 돌아오는 그런 경우가 허다하잖아요. 인간들이 뭐 다 뺄 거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자신의 고통을 이겨내고 벗어나기 위한 노력은 본인 스스로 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더라도 본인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에서 자신이 일어서야 되기 때문에 이 고통을 받아들이고 내 스스로 이 고통을 에너지로 전환하겠다. 그랬을 때, 전환이 됐을 때는 엄청난 에너지가 생기게 되고 훨씬 더 높은 레벨로 본인이 업그레이드 되고 그때 어떤 자기에 대한 존경심, 자존감이 얼마나 더 높아지겠습니까? 그런 선순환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남을 통해서 뭐 이렇게 풀리는 것은 아니다. 본인의 노력이 중요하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제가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